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들의 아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레고 독일의 오베브리체를 미국 거를 창작하여 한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보이는 거죠. 자, 먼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사람 4명 태울 수 있고 승무원 1명입니다. 거기다가 옆에는 독일군 마커가 있고요. 미국 마커 없어서 못 찾아봅니다. 이거는 이렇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여기다가 물건 같은 것도 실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는 지금 미군 소총병 3명하고 기관총병 1명이네요. 이거는 열지 못해요. 그리고 좀 작습니다. 뒤쪽도 4칸, 앞쪽도 4칸이에요. 곧 만드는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으로 또 소개해드릴 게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레고로 만든 독일의 해적 육전차인데 독일 병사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걸로 대신 대체했습니다. 이용으로. 앞에는 88mm 포가 있네요. 소총 기관총도 있고요. 뚜껑도 열었다 닫았다도 할 수 있네요. 얘도 나중에 올라갈 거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미군 폭격기. 가운데다가 잘 할 수 있게 기관총으로 해줬어요. 기관총도 있고 이렇게 조금 위쪽에 뚜껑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거도 옛날에 여기서 밖으로 펴는 거였는데 이거는 밖에서 펴는 걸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펴는 걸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폭격기가 되거든요. 팡. 여기다가 이 어뢰를 껴주면 됩니다. 어뢰 만드는 법은 영상에 올라왔으니 보세요. 아래쪽에다 장착을 해줍니다. 그러면 완성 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